내려놓다, 내려놓아라, 다 내려놓아라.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말 중에 내려놓으면 마음이 편해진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려놓다의 의미가 도대체 뭘까요? 오늘은 진정한 내려놓음의 의미를 새겨보고자 합니다. 내려놓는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는 모든 것을 다 내팽겨치고 모든 생각을 지우고 되는 대로 유유자적 아무렇게나 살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몇천 개의 생각을 하고 이리저리 생각의 흐름대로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단순히 오늘 저녁 무얼 먹을까? 라는 생각부터 시작해 하루 종일 미디어의 홍수와 사람들과의 교류에 의한 감정 소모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생각과 감정들이 일어나는데요. 여기서 내려놓음의 의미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려놓다는 모든 불필요한 것들을 지운다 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모든 세부사항을 고려하고 모든 일에 신경을 쓰려고 하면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려놓음의 원리를 적용하여 필수적인 작업과 핵심 목표에 집중하면 작업 과정이 단순화되고 생산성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적인 면에서도 내려놓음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과의 비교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과 타인을 비교하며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대신에 내면적으로 자신에게 질문하고 자기 성장에 집중함으로써 내면의 평온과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일상적인 선택과 소비에서도 내려놓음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를 추구하는 것은 물질 사회에서의 기본 욕구이지만 불필요한 소비와 탐욕에 사로잡혀 지나치게 소비하는 것은 내려놓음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필요한 것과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하고 소비 패턴을 간소화하여 자본과 에너지를 더 의미 있는 목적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생활에서의 정리와 정돈은 내려놓음을 실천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결국 내려놓음이란 매일 수천 개의 생각 속에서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중요하지 않은 생각들을 걸러내고 현재 상황을 깊이 관찰하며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정리하는 것과 같습니다. 일종의 가지치기죠. 물질적으로 필요한 물건 외에는 정리를 하고 정신적으로 필수적인 일 외에는 정리하여 삶의 루틴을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내려놓음입니다. 또한 욕망과 욕심을 통제함으로써 현재를 인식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조절하여 타인의 말에 휩쓸리지 않고 현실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비교적인 삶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질문하고 그에 대한 답을 찾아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려놓음과 물질적인 풍요는 반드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를 위해서는 내면의 에너지가 필요하며 이는 삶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자신을 이끌게 됩니다.
돈 역시 에너지입니다. 삶이 단순해지고 좋은 습관을 만들고 내면을 정화하고 자신을 빛내고 있으면 주위의 긍정적 에너지가 나에게로 모이게 됩니다. 타인과 비교하는 삶으로 지나치게 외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진정한 내려놓음이 아닙니다. 따라서 어떤 일을 하든 내면의 빛을 발산하고 있는 상태라면 물질적인 풍요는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내면에서 빛을 발하지 않으면 주위도 어두워집니다. 하지만 나의 내면에서 빛을 발하고 있으면 주위도 밝아집니다. 환경이 부정적이고 어렵고 힘들다면 이렇게 떠올려 보세요. 반딧불이 스스로 빛을 내듯 먼저 내면을 밝히고 긍정적이며 깨끗한 곳으로 나를 인도하자. 무조건 노력만 한다고 경제적 자유를 얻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노력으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 항상 떠올려 보세요. 돈은 에너지다. 내가 어두우면 주위도 어두워진다. 내가 빛을 내면 주위도 밝아진다. 밝아진 주위는 곧 에너지이고 그것이 곧 돈이다. 정신적인 풍요가 선이 될 때 물질적 풍요는 어떤 형태로든 반드시 나에게 찾아옵니다. 그것이 아닌 물질적인 풍요를 먼저 쫓고 노력만 한다면 작용 반작용의 법칙으로 반드시 나에게 해가 되는 부정적인 것으로 찾아옵니다. 우리가 성인이라 칭하는 부처님과 예수님은 현재의 순간을 살며 내면의 조화와 평화를 찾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부처님은 과거에 집착하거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사로잡히지 말고 현재의 순간을 경험하고 인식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인도하고 향상시키기 위해 내면적인 고요와 명상을 추구하는 것을 권유하셨습니다. 이는 내면의 성장과 영적인 삶을 추구하여 더 깊은 삶의 의미와 풍요로움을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부처님과 예수님뿐만이 아닌 모든 성인들이 전하는 공통적인 것은 자기를 인지하고 성찰하는 것의 중요성이었습니다. 이는 자기를 알고 받아들이며 성장하고 완전해지기 위해 지속적인 내면적인 탐구와 개선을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들의 가르침을 일상적인 예시로 말하자면 자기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이타적인 삶을 실천하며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내면의 평화와 깨달음을 찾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를 깊이 이해하고 성찰하여 내면의 결점을 인정하고 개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